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계속해서 면책불허가 사유, 이번에는 653조 구인불응 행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653조 구인불응죄, 319조, 320조, 325조 및 578조 6에 따른 구인의 명을 받은 자가 그 사실을 알면서도 파산 절차를 지연시키거나 구인의 집행을 회피할 목적으로 도주한 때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구파산법 하에서는 파산자는 법원의 허가 없이는 주거지를 떠날 수 없었고, 파산자가 도망하거나 재산을 은닉 또는 손괴할 우려가 있는 때에는 법원은 파산 선고를 받은 채무자를 감수하여 타인과의 면접 또는 통신을 제한할 수 있었으며, 이를 위반할 경우 이러한 행위를 형사처벌함과도 아울러 면책 불허가 사유로까지 삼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감수 또는 주거지 제한 등은 실무상 이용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채무자의 신체의 자유에 대한 과도한 제한으로 볼 여지가 있어 현행법에서는 관계조항을 삭제하였습니다. 한편 구파산법 하에서 마찬가지로 현행법은 법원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파산 선고 전후를 불문하고 파산 선고를 받은 채무자, 그 법정 대리인, 이사 및 지배인, 상속재산에 대한 파산의 경우 상속인과 그 법정 대리인 및 지배인을 구인할 수 있도록 구인하도록 명할 수 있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319, 320, 322. 법원이 구인명령을 받은 자가 그 사실을 알면서 파산 절차를 지연시키거나 구인의 집행을 회피할 목적으로 도주하는 행위를 형사처벌하는 규정을 신설함과 동시에 이를 새로운 면책 불허가 사유로 하였습니다. 다만 구인명령을 받은 채무자가 도주하지는 않았으나 정당한 사유 없이 불응하는 경우에는 위 구인불응죄에 해당되지 아니하지만 법이 정하는 채무자의 의무 위반을 내용으로 하는 법 564조 제1항 5호 소정의 사유에 해당되어 면책 불허가 사유가 된다고 할 것입니다. 이 653조의 구인불응죄에 해당되는 케이스는 사실 개인 파산에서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이제 어떤 장식적인 조항에 불과하지만 그래도 때에 따라서는 구인을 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또 이 명령이 발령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주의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